이번엔 우리 큰딸이 보낸 주꾸미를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번 주꾸미를 봉지에서 따서 이제 했습니다. 네, 먹물이 그대로 있죠? 싱싱합니다. 저는 항상 이 수산물은 수돗물에 한번 헹굽니다. 좀 찝찝해서요. 일단 거름망에 담아서 손질하겠습니다. 예. 네, 손질하겠습니다. 가위로 머리를 잘라주고 이 내장을 떼냅니다. 내장 중에서 요거만 떼어냅니다. 그리고 데치기 좋게 갈라주고요. 싱싱하면 이걸 먹어줘 좋은데 괜히 먹느니 떼어냅니다. 이빨 떼어내고요. 입이죠. 네. 이건 쭈꾸미가 좀 큽니다. 그죠? 먹음직스럽습니다. 알도 꽉 찼고. 큽니다. 내장도 크고. 자, 잘 헹궈서 접시에 담겠습니다. 그 전에 해금을 좀 밀가루를 넣어서 해줘야죠. 깜빡했습니다. 불순물도 제거하고 미끌미끌한 것도 제거하고 겸사겸사. 자, 헹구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순물이 나왔죠? 네, 이제 접시에 담았습니다. 자, 살짝 데쳐야 되겠죠? 물이 살살 끓기 시작하네요. 좀 이따 넣겠습니다. 물이 끓네요. 자, 넣겠습니다. 문어 같은 거 한 7분에서 10분 삶는데 쭈꾸미는 한 5분 정도? 3분에서 5분? 그 정도 삶는 것 같습니다. 네, 잘 끓고 있네요. 한번 데쳐서 이제 건지겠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옮기겠습니다. 좋다. 네, 찬물에 한번 헹궈야죠. 접시에 먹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 넣겠습니다. 아, 군침 도네요. 자, 이제 세팅이 됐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이거 많은 것 같죠? 식구가 원래 5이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와사비 찍고 초장에 아우, 쫄깃쫄깃합니다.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